어디서 이 새끼가 사기를 치고 사기를. 이거 대놓고 사람 속이는 거 아닙니까? 이 새끼가 사모펀드한테 돈을 받았는지 뭐 로비를 받았는지 지금 사모펀드를 위해 가지고 지금 거짓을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김동완의 길을 가고 있는 슈카 1로 돌아왔습니다. 슈카가 이제 지난 일요일에 금투세를 다뤘습니다. 드디어. 이게 잘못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깔려고 합니다. 세 번 다시 돌려봤고요. 보니까 엄청나게 잘못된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음,
일단 이제 첫 번째로 이 정치적 이슈로 지금 접근을 한다는 말입니다. 이 금투세를. 이게 정치적 이슈라 갖고 내가 좀 다루기가 조금 거시기하다.
음,
이제 그래서 이제 양쪽 의견을 뭐 공평하게 이제 다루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말만 그렇게 하고 그렇게 공평하게 다루지 않았어요. 편파적으로 다뤘어요. 근본적으로 이거를 이제 천하의 악법 금투세 이렇게 제목을 달아야지 뜨거운 감자 금투세 이렇게 달면 안 된다고.
음,
분명히 악인데 악은 악이라고 얘기해야 그게 정의지. 악인데 이게 악인지 정인지 나는 판단 유보. 그거는 악의 편을 드는 거예요. 핵심 메시지가 일부 큰손 개인 투자자들의 선동이다 라는 말을 하려고 이 방송을 한 거예요.
음,
일부 큰손 개인 투자자 하면 누구죠? 나라고. 내가 선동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려고 이 방송을 한 거라고요.
음.
나쁜 새끼, 아주 아주 나쁜 새끼야. 이게 틀린 부분, 그 다음에 생략한 부분이 너무 많다. 가장 기본적으로 분리과세하고 분류과세를 구분 못해요. 같이 섞어 쓰더라고.
그러니까 대충 보고 방송하신 거 아니냐고요.
아 그래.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대충 보고 방송하면 안 되지.
<laughs>
이거 지금 이제 320만 유튜브인데 32,000 유튜브도 그런 식으로 방송하면 안 된다고. 그 다음 네 번째로 금융 카르텔의 이익에 복무하는 프로파간다를 선전선동하기 위한 방송이었다. 견월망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잊고 달을 보라는 겁니다. 방송을 해서 금투세를 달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슈카의 손가락이 아니라 슈카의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금투세 방송을 통해서 말하려고 하는 목적, 의도, 의도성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민주당과 금융 카르텔의 편에서 나를 저격한 방송이었다. 이제 이게 뭐 공정하게 자기가 한다고 여당 입장, 야당 입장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러면서 야당 입장에서 어떻게 얘기했냐? 금투세 예정대로 시행하겠다. 5천만 이상 금융투자 소득이 발생한 개인 투자자는 1%로 금투세를 폐지하는 경우 부자 감세에 해당한다. 뭐 이거 저거 이게 진성준 의원 얘기를 한 거니까. 금투세 도입으로 주식시장이 폭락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근거 없는 주장이다.
맨 마지막 이 문장이 문제예요. 일부 큰손 개인 투자자들의 선동에 휘둘리는 의견들이 제출되고 있어서 대단히 유감스럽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부 큰손 개인 투자들의 선동에 휘달리는 의견.
이게 야당 입장인가요?
진성준이 이 얘기를 했어요. 그거는 그냥 기자회견에서 그냥 한 말 얘기지. 그게 의견이 아니잖아. 부풀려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저격하기 위해서 한 거라고. 이게 내 개인 투자.
그러니까 이 문장을 굳이 왜 넣었냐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얘기입니다.
네.
그 얘기입니다. 이게 더러운 흉악한 이 흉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사모펀드의 세금을 줄여주려 한 의도를 숨기려는 목적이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민주당이 금투세를 추진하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사모펀드 세금을 줄여주려고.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이 방송이. 핵심 메시지는 그거예요. 사모펀드는 손해보고 있다. 이거 금투세 하면은 기절 중이다. 기절은 님이 개뿌리 기절이냐고. 사모펀드의 세금을 줄여주고 개인 서민증세 사모펀드 감세다. 내가 그 얘기한 거잖아요. 그 부분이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 제일 껄끄러운 부분이고 방어하기 어려운 부분이고, 그 방어하기 어려운 부분을 슈카라는 자기네 마이크를 이용해서 얘기하기 위해서 만든 방송이라고요. 부랴부랴. 그렇게 부랴부랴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분리과세하고 분류과세도 구분 못하는 상태에서 방송이 된다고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듯이 세상이 이제 단순하고 아름답지 않아요. 다 뒤에 오고 가는 이제 뭐 흉계가 있고 다 그런 거거든요. 제가 꿰뚫은 그 흉계를 이게 여러 차례에 걸쳐 갖고 자세하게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현재는 양도차익은 비과세, 이자 소득만 종합과세라고 돼 있는데 이거 거짓말이에요. 현재도 사모펀드의 양도차익은 대부분 다 과세되고 있습니다. 이자 배당 소득만 종합과세, 뒷부분만 맞아요. 근데 비과세 돼 있는데 지금 과세가 되니까 기절이다 이런 거 아닙니까? 틀린 거라고 이게. 양도차익에 대해서 비과세 되는 건 뭐냐? 상장 주식의 양도차익에 대해서만 비과세입니다. 사모펀드는 상장 주식을 거래하는 펀드가 아니에요. 사모펀드 중에서 상장 주식을 그냥 롱 포지션으로 그냥 사는 사모펀드는 전체 사모펀드의 3%밖에 안 된다고. 97%는 지금 사모펀드에서 발생하는 양도차익은 다 세금 내고 있다고. 숨기려고 이런다고 이게. 사모펀드 편들어 주려고. 금투세로 양도차익은 분리과세, 이자 배당 소득은 종합과세로 알았는데. 이거 보세요. 양도차익이 분류과세라고. 분리과세가 아니고 이 돌대가리 새끼야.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종합과세, 분리과세, 분류과세가 있습니다. 종합과세가 일단 가장 근본적인 거고요. 이제 한 사람이 개인이 이제 1년 동안 총 벌었던 소득 중에서 종합소득에 해당되는 소득, 근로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기타 소득을 다 모아갖고 1년치 번 거를 다 모아서 그거를 이제 누진세율 6%부터 49.5%까지, 6.6에서 49.5%까지 자기 소득 구간에 따라서 과세하는 누진세율을 적용하는 게 종합과세고요. 그거는 신고를 해야 되는 거고요. 신고 안 하고 이제 그 거짓 신고하고 이제 숨기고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돈을 지불할 때 지불하는 그 기관한테서 세금을 대신 받는 거예요. 그게 원천징수고요.
네.
원천징수에서 모아둔 거를 세금을 내고 그걸로 땡치는 그게 분리과세란 말입니다.
음.
근로소득 받아서 그 근로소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소득신고 안 하고 해서 세금 내는 게 아니고 근로소득을 지급할 때 회사에서 원천징수해서 갖고 있다가 따로 내서 끝낸단 말입니다. 그게 분리과세고, 다만 연말에 연말정산이라는 제도를 한 번 더 해서 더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이자의 경우에 이자가 이제 1,000만 원 발생하면은 거기서 15.4%를 금융기관에서 원천징수해서 떼서 갖고 있다가 분리과세해서 끝내는, 그러면 나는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러니까 납세 의무 있는 사람이 세금을 안 내고 대신 딴 사람이, 소득을 지급하는 사람이 미리 떼서 원천징수에서 떼서 갖고 있다가 내고 그걸로 끝나는 게 분리과세고요.
음. 음.
분류과세는 어떤 소득은 매년 발생하는 게 아니고 한 해에 발생하는데 그 발생하는 해에 그 금액이 되게 큰 경우가 있어요.
음.
그 소득에 대해서도 이 누진세율을 적용하면은 좀 억울하잖아요.
음. 음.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한 방에 큰 소득 생기는 거. 퇴직소득 하고 아파트 팔면 한 10억 벌었어요. 그거를 종합과세 해갖고 49.5% 때리면 좀, 너무 좀 심하잖아요.
음.
그래서 부동산 같은 양도소득을 분류과세를 한단 말입니다. 퇴직소득하고 양도소득을 그래서 분류과세를 하는 겁니다. 요번에 금융투자소득이라는 게 새로 이제 세금이 생긴 건데, 그러면 금융투자소득은 매년 발생하는 성격의 소득일까요? 어쩌다가 한 번씩, 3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 10년에 한 번 발생하는 소득일까요? 성격이 어디 가깝죠?
매년.
매년 발생에 가깝잖아요.
네.
종합과세 되잖아요.
네.
근데 분류과세 하고 있다고. 왜 분류과세를 하냐? 사모펀드 세금 줄여주려고. 그래서 분류과세를 하는데 얘가 지금 분리과세라고 적어놨잖아.
네. 음.
틀렸다고 이거 자체가.
네.
알고 보니 펀드 이익분배금을 모두 배당소득으로 일원화하고 이익분배금의 양도차익, 배당차익이 모두 합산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구분하지 않고 배당소득으로 종합과세 예정이고, 매년 받는 펀드 이익분배금이 모두 배당소득으로 변경되면은 금융소득 종합과세자는 최대 49.5%, 누가 사모펀드를 하겠는가? 사모펀드론이 발생할 것이다. 공모펀드나 개인 주식투자에 비해서 크게 불리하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싹 다 거짓말이야 이게.
이걸 또 왜 정반대로. <laughs>
예. 이거는 내가 봐서는 자료를 사모펀드 애들이 얘한테 자료를 준 것 같아.
네.
이렇게 방송해달라고. 지금 이제 그러니까 사모펀드는 분류과세 갖고 이제 22%로 이제 낮춰주는 걸로 지금 민주당하고 사바사바 해갖고 그 법을 지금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그동안은 몰랐어요. 사람들이 분리과세, 분류과세, 종합과세를, 종합소득, 분리소득, 분류과세를 구분을 못하니까. 내가 얘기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다 몰랐잖아.
음.
나는 세법을 잘하니까 내가 보니까 어이씨 미쳤네 이 새끼들이 해서 얘기를 하니까 지금 탄로가 났잖아요. 발각이 됐잖아요. 이 탄로나고 발각된 거를 숨기려고 한다고 이 슈카를 이용해갖고 320만 경제 유튜버. 첫 번째로 이게 이제 다양한 입장을 얘기해 준다고 하는데 사모펀드 입장을 되게 길게 얘기했어요.
네.
아니 사모펀드 입장을 네가 왜 얘기하냐고. 아니 막 그 여당 야당 얘기하는 거는 정치적 중립을 지킨다고 해서 그럴 수 있는데, 아니 사모펀드 입장을 네가 왜 대변해주고 있냐고.
네.
개인 투자자 편에서 얘기하면 될 거 아니야. 사모펀드 편 왜 들어주냐고 네가. 무슨 얘기냐? 슈카는 개인 투자의 편이 아니고 사모펀드의 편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결국은. 지금 대한민국에 전쟁이 나왔고 한국하고 중국하고 지금 전쟁하고 있는데 중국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시죠. 왜 들어주냐고 중국의 입장을. 역겨운 거죠 이거는. 미쳤다니까 이거는. 슈카는 왜 진성준의 워딩을 그대로 차용했을까? 워딩을 같이 동일하게 쓴다는 거는 같은 편이라는 얘기예요. 진성준이 얘기한 게 5월 11일이거든요. 하루 전에 했던 얘기. 진성준이 일부 큰손 개인 투자자들의 선동에 휘둘리는 의견이 나와서 매우 유감. 이날 처음 얘기를 했어요. 그 전에 얘기한 적이 없어.
네.
이 얘기를 5월 12일 날 얘가 여기 썼다고. 여기 일부 큰손 개인 투자자들의 선동에 휘둘리는 의견들이 제출되고 있어서 대단히 유감스럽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부 큰손 개인 투자들의 선동에 휘달리는 의견.
왜 전날 진성준 얘기한 거를 딱 갖고 와갖고 여기 딱 박냐고. 왜 그럴까? 진성준이한테 뭐 부탁을 받든지 그랬겠지. 민주당의 공식 의견이 금투세 관련해서 일부 큰손 개인 투자자들 선동에 놀아나서 사람들이 지금 막 분노하고 있다는 게 지금 민주당의 공식 의견입니까? 아니잖아요. 진성준이 그냥 그 기자 간담회 할 때 그냥 지 얘기로 얘기 그냥 한 것뿐이야. 이게 무슨 민주당의 공식 의견이라고 지가 이렇게 딱 박아갖고 얘기하냐고. 5월 10일 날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에서 금투세 얘기를 그동안 입도 한 번 안 뜨다가 얘기를 했어요.
네.
금투세 시행이 150조 원 자금 이탈 우려가 된다. 금투세가 현재 정부가 추진 중인 기업 value up 정책과도 상충하면서 소탐대실이 된다. 이 회장이 이제 그 이남우 그 사람입니다. 삼프로. 또 이제 슈카하고도 다 친한 사이겠지 당연히. 일반 주주를 보호하는 제도가 정착될 때까지 금투세를 유예해야 한다라고 말했는데 결론 부분이 똑같아요. 슈카의 결론 부분이 일반 주주를 보호하는 제도가 장착될 때까지 금투세는 좀 재고해야 된다가 슈카의 결론이라고요.
네.
왜 그러냐고. 왜 네 마지막 결론이 거버넌스 포럼의 그 결론하고 똑같냐고.
<laughs>
네가 금투업계 대변이니까 그런 거 아니냐. 딴 이유가 있냐고. 안 그래요? 그러니까 5월 9일 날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했고 여기서 이제 금투세 폐지하겠다 말씀하셨고 5월 10일 날 진성준이 기자 간담회 열어갖고 이거는 박순혁의 선동이다 라고 기자한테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주로 그 선동이 민주당이 사모펀드에 세금을 줄여주기 위해 갖고 금투세를 도입하고 있다. 그게 가장 민주당 입장에서는 방하기 어려운 선전 선동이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5월 10일 날 거버넌스 포럼에서 금투세 반대 의견을 처음 제시했고, 그러자마자 그동안 단 한마디도 금투세 관련해서 얘기 안 하고, 그렇게 금투세 좀 얘기하지 니 왜 얘기하냐, 너 이상한데? 라고 얘기했는데도 끝까지 버티다가 거버넌스 포럼에서 금투세 반대 얘기하자마자 이틀 뒤에 슈카가 진성준 의원하고 그 다음에 거버넌스 포럼에 그 의견을 그대로 차용해서 마치 자기 의견인 양 결론을 내서 금투세 방송을 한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모펀드의 변까지 더해서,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슈카야, 너는 가면을 벗고 빠는 건 좋아. 투명하게 빨아야 된다고. 김어준처럼 나는 민주당을 빨아. 대놓고 빨라고. 안 빠는 척 하면서 빠니까 지금 문제가 생긴다고. 김동완이 왜 망했는 줄 알아? 그 중국 공산당 놈들 빠는데 안 빠는 것처럼 하다가 내가 자꾸 저 새끼 중국 공산당 빨아 계속 얘기하니까 사람들 들어보니까 어 진짜네? 저 3% 저거 뒤에 금투업계들 이제 뭐 공매도 카르텔, 금융 카르텔 앞잡이요 내가 맨날 얘기했었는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맞나 이러다가 들어보니까 내 말이 맞잖아. 그래서 김동완이가 망한 거라고. 네가 그렇게 된다고 지금.
돌이킬 순 없는 건가요?
제가 전선하면 되죠. 지금이라도 개인 투자자의 편에 서서 이제 금투 업계들 로비 주고 돈 주고 하는 거 까고 금감원 홍보대사 이런 거 때려치우고 실제로 320만 자기 구독자들을 위한 방송을 하면 다시 신뢰가 회복되고 네가 살아날 길이 생기는데, 개인 투자자들, 니네 시청자들의 이익에 반하는 시청자들을 속이는 그따위 방송을 계속하면 결국은 김동완이처럼 너도 신뢰가 상실되고 망하게 된다고.
네. 정치적인 이슈는 말하기 좀 그렇습니다라고 이제 경제 하시는 분들이
아니요, 이 새끼는 맨날 정치적인 얘기한다고. 아니 그 저 라인 그거 넘어가는 거 그거 정치적 이슈 아니냐고. 네가 라인 얘기 맨 처음 한 거에 가까운 새끼라고. 2주 전에 얘기했으니까. 거의 최초로 얘기한 거라니까.
왜 그 타이밍이었나?
아 그러니까요. 쥐가 선동했다니까. 아니 대파 얘기는 왜 하냐고 그럼. 대파 얘기는 정치 이슈 아니냐? 총선 전에 대파 이슈 니 달았잖아 분명히. 그래 나는 여기 아까 선동의 달인, 선동 자꾸 얘기하니까 아 그래 나는 선동의 달인이다. 내가 선동 잘한다고. 그 저기 우리 그 예.
아니 뭐 팬덤이죠.
아니요. 아, 선동의 달인입니다. 인정합니다. 예. 선전 선동을 제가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에요. 다만 나는 대한민국의 편에 서서 다수 시민의 편에 서서 선동합니다. 하지만 슈카, 모카, 삼프로 이런 당신들은 지금 중국의 편에 서서 금융 카르텔의 편에 서서 선동하는 거 아닙니까? 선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의의 편에 서서 선동하냐 불의의 편에 서서 선동하냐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므로 나의 선동은 정의로운 선동이고 당신들의 선동은 불의한 선동이라는 겁니다.
니들하고 한 새끼야 슈카. 근데 이 얘기 자체가 선동이에요. 니도 선동하고 있다고. 사모펀드를 위해서 선동하니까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지. 슈카의 결론은 거버넌스 포럼의 결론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소득이 있으면 세금이 있다는 대의명분에 반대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다만 아직도 경쟁력이 없는 시장을 죽일 수 있다는 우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결 방안과 함께 추진되어야 할 것. 누군가는 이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보는 구조를 조정할 필요성. 특히 기업들 대비 박탈감을 느끼는 개인들을 고려한 조정의 필요성. 이렇게 마지막에 결론 냈는데 위에 두 문장, 경쟁이 없는 시장을 죽일 수 있다는 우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결 방안과 함께 추진해야 될 것. 이 얘기가 이 얘기잖아요. <laughs> 거버넌스 포럼 얘기했던 그대로 받아쓴 거라고. 이게 왜 거버넌스 포럼의 마지막 결론하고 네 결론이 같냐고. 거버넌스 포럼에 네가 앞잡이니까, 네가 마이크 노릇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왜 슈카와 거버넌스 포럼의 뜻이 일치하다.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의 그 이사진입니다. 강성부 KCGI 대표, 티너리 자산운용 매니저, 밸류 파트너스 자산운용 대표, 차 파트너스 자산운용, 서스틴 베스틴 대표, 스마트인컴 박영옥 대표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예.
네.
블래시 자산운용, 페트라 자산운용, 이채원 라이프 자산운용, 그 다음에 이남우 연세대학교 국제대학 대학원 교수.
음.
다 자산운용사나 자산운용사랑 관련 있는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주진형 잘 아시죠?
네.
민주당 사람이잖아요.
네네네.
민주당 국회의원, 하나투자증권 대표. 율촌에 누가 있죠? 그 3프로에서 지구촌 그 하는 전문위원, 그 사람이 율촌이에요.
음.
김용남 국회의원 딱지 떼고 법무법인 1호 변호사로 돼 계시고, 박성진 이혼투자자문, 플래시먼 힐러드, 더시드 파트너스, 블래시 자산운용, 뭐 다 자산운용 쪽이에요. 그 다음에 이창환 온라인 파트너스 자산운용이 여기 들어가 있다고.
음.
이 범죄자 새끼가. 윤정엽 밸류 자산운용 대표, DS 자산운용, 대신경제연구소, 존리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예, 채이배 전직위원.
네.
채이배 전직위원이 민주당 쪽에서 이제 금투세 관련돼 갖고 활동했던 그 의원이고요. 전준범, 최준철. 그 다음에 오아시스, 홍콩 소재 캐피탈 매니지먼트 이런 데들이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나라는 각종 연과 카르텔로 돌아간 나라.
거버넌스 포럼조차도 그렇다.
그렇습니다. 예, 이제 결국은 이 사모펀드 카르텔, 각종 자산운용 카르텔이라는 얘기예요.
네.
거기와 관련 있는 너무 자기들만 앞에 내세우면은 김규식 같은 경우는 내가 저 싱가포르 펀드 매니저인데 왜 저 사람이 대표하고 있냐 이런 얘기 하니까 이제 대신에 이남우 세운 거잖아요.
음. 음.
교수를. 그런 식으로 이제 친분 있는 사람들하고 이제 돌아가는 이제 그런 형태라는 이제 그런 얘기고요. 이 관련해서 윤 대통령께서 개혁은 적을 만드는 일이다. 기득권 뺏기는 쪽에서 정권 퇴진 운동을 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 말이 100번 맞거든요. 개혁이라는 건 뭐냐? 부당하게 많이 갖고 있는 기득권권을 뺏어갖고 일반 시민들한테 나눠주는 거잖아요. 소수 기득권들은 자기들이 잃는 거가 크고 한 개인 개인당. 개인들은 숫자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걸 뺏어갖고 나눠줘도 돌아가는 몫이 되게 적기 때문에 받은지 안 받은지도 잘 모른단 말입니다.
그 어떻게 되냐? 그 뺏기는 애들은 강력하게 저항하고 일반 시민들은 대통령이 이렇게 적극 나서서 도와줘도 도와주는 줄도 모르고 저기 저 윤두창이 저기 라인을 일본에 팔아먹는다 이런 소리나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음, 음,
지 와이프 보호하려고 파우치 특검 안 받는다 이런 소리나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음,
지금 대통령이 자기 정치 생명 걸고 지금 개혁에 앞장서서 결국 그 의료 개혁 그 저기 의대 정원 하는 거 이제 다 통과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적만 생기는 거다. 적만이 만들어도 4대 개혁은 반드시 추진할 거다. 이런 거면 박수 쳐드려야죠, 당연히. 난 너무 짠하다니까, 진짜 보면은. 나는 아니까, 이렇게 돌아가는 판을.
음,
니들은 모르고 눈 감고 있으니까 안 보이겠지만, 잘 아는 나는 보인단 말입니다. 그 내가 양심에 걸려갖고, 가만 못 있고 지금 이런 우공이산 방송 하잖아요. 애송이 슈카야, 선량한 320만에게 사기치지 마라. 아까 뭐라 그랬죠? 사모펀드가 손해본다는 거잖아요. 양도차익은 비과세되고 이자 배당 소득만 종합과세돼서 손해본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거잖아요.
네,
이 자료는 신한투자증권 자료거든요. 어떻게 되냐?
음,
배당소득이 금융투자소득으로 바뀝니다. 종전에는 배당소득으로 분류되어서 종합소득에 포함되었던 파생결합증권의 이익과 집합투자기구의 이익이 대부분이 금융투자소득으로 재분류돼갖고 배당소득세가 아닌 금융투자소득세가 과세됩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왜 여기 엄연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딴소리를 하냐고. 이 집합기구 투자기구에는 사모펀드, 공모펀드 다 포함이에요. 세법상에 사모펀드, 공모펀드의 금투세 차별이 없습니다. 이 얘기는 다 처음부터 다 틀린 얘기라니까 이거는. 이자 배당소득 종합과세로 알았는데 배당소득 종합과세로 일어나, 이익분배금 배당소득 종합과세 일어나 뭐 이런 얘기는 하는데 아니라니까? 금투세 안 들어가는 것처럼 얘기돼 있잖아요. 아니라니까. 다 금투세라니까. 보세요. 집합투자기구의 이익이 대부분이 금융투자소득으로 재분류되어서 배당소득세가 아닌 금융투자소득세가 과세됩니다. 딱 적혀있는데 왜 거짓말을 하냐고. 왜 거짓말을 하냐고. 집합투자기구 펀드의 이익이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분배금하고 환매 양도가 있습니다. 분배금은 배당소득이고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되죠. 집합투자기구 이익, 환매 양도는 금융투자소득으로 한단 말입니다. 그 22%잖아요. 49.5% 받다가. 지금 이게 배당소득이니까 이게 49.5 받다가 금융투자소득으로 가면서 22% 받는 거잖아요. 엄연히 이런 거를 왜 거짓말을 쳐하고 있냐고, 슈카 개자식아. 집합투자기구에서 나오는 이익 중에서 그럼 분배금이 맞냐? 환매 양도에 따른 이익이 맞냐? 환매 양도에 따른 이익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집합투자기구의 이익의 대부분이 금융투자소득으로 왜 이익이 대부분이었습니까? 이게 이거거든. 환매 양도에 따른 이익이 대부분이거든요. 아주 작은 부분 배당하는 그 부분만 딱 떼어갖고 마치 그게 전부인 것처럼 개인을 속인 그 방송을 한 거라고요. 그러면서 사모펀드 큰일 났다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미친 새끼지 저거는 진짜. 개자식도 개자식도 저런 개자식이 어딨냐고. 이거를 왜 제가 잘하냐면 제가 처음 입사했던 회사가 대한투자신탁이에요.
신탁이 펀드입니다. 제가 펀드에서 처음 입사했다니까요. 그 신입사원 때는 창구에서 펀드를 내가 직접 팔았고, 그 다음에 펀드 매니저 돼서 내가 펀드를 운용했고, 펀드는 내 전공이야. 애송이 슈카 네가 나의 깊이를 따라올 수가 없다고. 어디서 이 새끼가 사기를 치고 사기를. 야, 30년 여의도 경력이 우습냐. 내가 너보고 왜 애송이 슈카라고 하겠냐. 네가 애송이라서 그래. 너는 진짜 아주 작은 부분, 금융 아주 작은 부분밖에 너는 안 해봤다고. 그러다가 유튜브 전직한 거 아니야. 내가 보면 네 수준이 너무 이게 얕고 한 게 내 눈에는 빤히 보인다고. 그래서 내가 조심하라고 애송이 슈카라고 하는 거라고. 이 슈송아. <laughs> 이 슈송이라고 하더라고. 예. 분리가서 분류가서도 구분 못한 새끼가 어디서 씨. 집합투자증권의 환매 양도소득금액에 대해서는 금융투자소득세, 집합투자기구로부터의 분배금에 대해서는 그 원천과 관계없이 배당소득세를 과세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금액은 당연히 환매 양도소득금액의 금액이 크고요. 분배금은 적어요. 주식 투자할 때 배당소득이 많습니까? 매매 차익이 많습니까? 당연히 매매 차익이 많잖아요.
네.
같은 맥락이라니까 이게.
음.
펀드의 매매 차익을 통한 집합투자기구 이익, 환매 양도에 따른 이익이 당연히 크고, 그거는 금융투자소득세를 적용하니까 옛날에 배당해서 49.5% 내던 애들이 22% 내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49.5%는 네.
금융소득종합과세. 사모펀드 같은 한 큰 부자들은 다 49.5% 내고 있어서 불만이 많았단 말입니다.
네. 네. 예.
이거를 통과시켜서 그 49.5를 금투세로 보내갖고 22% 세금을 낮춰주려고 하는 그 음모를 민주당이 꾸미고 있었는데 다들 모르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를 내가 딱 지적해갖고 얘기를 하니까 그거를 슈카를 통해서 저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다, 선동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뒤집으려고 한 방송이란 말입니다.
네. 네.
국내 상장 주식의 양도로 발생한 이익은 현행 세제 하에서는 과세하지 않지만 금융투자소득세가 시행되는 2025년부터는 과세 대상에 포함된다. 요게 내용이 있어요. 아까 슈카 얘기 중에. 현재는 양도차익은 비과세 이렇게 적어놓은 거라고요. 근데 이게 세금이 과세가 되니까 사모펀드가 입장이 기절 중이다, 이런 지금 얘기를 한 건데, 기절은 개뿔이 뒤로 좋아하고 있었다고. 양도차익이 비과세 되는 게 아니고 여기 분명히 세법에 잘 보라고 새끼야. 국내 상장 주식의 양도로 발생한 이익에 대해서만 비과세였다고. 그러면 펀드, 일반 공모펀드 같은 경우는 이제 다 long only니까 그런 거는 당연히 지금도 비과세가 되고 있겠지만 사모펀드는 long only가 아니라고요. 주로 뭐죠? 롱숏이잖아요. 롱숏은 과세된다고. 지금도 과세되고 있다고. 배당소득 49.5% 내고 있다고. 그 다음에 비상장 주식 많이 투자해서 나중에 IPO 되면은 그때 왕창 땡기잖아요. 그거는 다 이거 지금 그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었다고. 지금도. 대체투자, 부동산 투자하고 하는 거.
파생사고 뭐 그런 것들도 다 지금 다 세금 49.5% 내고 있었던 거라고. 왜 거짓말을 하고 있냐고 얘야, 슈카야. 왜 사모펀드를 위해서 선전선동에 네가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냐고. 매년 받는 펀드 이익분배금이 모두 배당소득으로 변경되고 금융소득 종합과세자는 최대 49.5고 누가 사모펀드를 하겠는가? 사모펀드론이 발생할 것이다. 금융투자소득과 배당소득을 구분해서 과세해달라 또는 전체를 금융투자소득으로 분리해서 과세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펀드 분배금은 적고요. 펀드 이익금이 많은 거라고요. 판매하면서 발생하는 이익. 그래서 당연히 사모펀드 런 같은 건 없고요. 분리과세가 아니고 분류과세라고 구분을 해야 된다고, 무식한 새끼야. 금투세법에 따르면 사모펀드 환매 수익은 2그룹 금투세 대상이라서 공제액이 250만 원 적다 이미 분리해서 공모펀드나 개인 주식투자에 비해서 크게 불리하다 돼 있는데 사모펀드가 아니고 거의 모든 펀드가 2그룹이라고요. 국내 주식에만 투자하는 펀드만 1그룹이고 그 외에는 다 2그룹이라고요. 그리고 사모펀드는 사모펀드, 공모펀드 차별이 없다고 지금 봐라. 여기에 어디 사모 집합투자증권이라고 돼 있냐. 그냥 집합투자증권이라고 돼 있지. 세법에서는 사모펀드, 공모펀드 구별 안 해요. 그냥 똑같은 과세 원천을 해갖고 똑같이 과세된다고요. 이거 대놓고 사람 속이는 거 아닙니까? 이 새끼가 사모펀드한테 돈을 받았는지 뭐 로비를 받았는지 지금 사모펀드를 위해 가지고 지금 거짓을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왜 그렇게 사냐고 인간아. 왜 그렇게 사냐. 돈이 그렇게도 좋냐 슈카야? 좀 정신 좀 차려라 진짜. 제가 부득이하게 슈카를 저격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이게 스파이더맨의 그 유명한 대사잖아요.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가 거짓말하면 320만이 그 거짓말을 진짜로 믿는다고. 내가 이거 안 달았으면 아니 많은 지금 예.
아, 나 여기서 또 찡한다 또. 아, 나 진짜.
아니 많은 사람들이 아, 사모펀드한테 불리한 거네? 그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내가 사모펀드 막 갔더니 아, 저 새끼가 지금 민주당 골로 보내려고 지금 선전선동한 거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잖아요. 취직 안 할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내가 정정 안 해줄 수가 없다고. 그 320만 명 중에 한 명이 내 아들이야. 내 아들이 슈카 본다고. 내 아들이.
경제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아드님이.
아, 슈카가 이제 젊은 입장에서 이제 세상을 조금 알아가는 이런 용도로 좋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자꾸 이런 식으로 독약을 타면 되겠냐고 방송에서 새끼야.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고. 네가 그만큼 지금 320만이라는 이제 큰 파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한테 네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팩트를 제대로 체크하고 얘기해야 된다고. 우리 아들이 네 때문에 잘못 판단하고 잘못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야.